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오 년 전 올렸던 과거의 내용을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삼 일 매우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혹은 매우 만족을 찾고 있기 때문에 보, 보지 못한, 보지 못하지 않을까. 시간을 보낸다. 그리고 감각, 감각적, 감각적 대상이 없으면 쉽게 불안해진다. 그들은 자신의 가족과 아랫사람들과 소유재, 소유재산에 매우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감각적 쾌락 이상의 것에 대해서는 생각도 하지 못한다. 즐거움에 대한 집착이 깊이 뿌리박혀 있기 때문에 미묘하고 심오한 십이연기와 열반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매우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생활에 그, 그리고 아니면 그 매우 만족을 찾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쫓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윤회를 끊을 수 있는 영원한 대자유의 길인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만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시간을 보내는 것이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든 무엇을 하든 내 정신적 감각, 육체적 감각, 그 감각적 대상을 끊임없이 추구하고 찾고 있습니다. 그 대상이 없어지고 고요해지면, 고요한 상태가 되면 불안해합니다. 혹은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만 하고 있으면 무언가 더 감각적이고 매우 만족하는 것을 찾아야 되는데 이것만 불러서는 될까라고 또 혼자 우리 번뇌로 다른 것을 찾으려 애씁니다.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부르, 부르면서도 이거보다 더 다른 것을 해야 더 수승하지 않을까라고 잘 우리는 마음을 잡지를 못합니다. 여러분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만났고 어떻든 간 하루에 매일 염불하고 있다는 그 자체가 이미 우리는 진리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불력에, 불력을 굳게 믿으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